샤쵸냥 사전이다옹. 고양이 모래 종류와 선호하는 모래다옹.
이번 시간엔 고양이 모래 종류와 냥이가 선호하는 모래를 알아볼 거예요. 고양이 모래 종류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꽤 많아요. 그래도 고양이가 제일 선호하는 모래는 거의 정해져 있다고 해요. 냥이가 선호하는 모래와 모래 종류, 특징을 한번 알아볼까요? 고양이는 실제 모래 재질과 비슷한 벤토나이트를 제일 선호해요. 그치만 고양이마다 선호하는 모래가 조금은 다를 수 있어요. 처음엔 여러 모래를 써보고 맞는 모래를 찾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평소 예민하고 청결한 고양이는 화장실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요. 고양이 모래 종류 첫 번째, 벤토나이트. 고양이가 제일 선호하는 벤토나이트, 그 대표적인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응고형 모래. 벤토나이트는 굳는 모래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냥이가 대소변을 하고 묻으면 모래와 함께 같이 굳는답니다. 그럼 집사님이 편하게 고양이 모래 전용 삽으로 그 부분만 푸면 돼요. 만약 묽은 변, 색이 이상한 변을 본다면 주의해서 지켜보다가 병원을 꼭 가주세요. 시간이 오래 지나 굳은 모래를 냥이가 파헤치면 삽으로도 잘 퍼지지 않아요. 두 번째, 모래 재질, 선호도 높음. 벤토나이트는 모래 재질이어서 고양이 사이에서 선호도가 높아요. 호불호가 크게 없고 벤토나이트를 깔아주면 대부분의 아이는 잘 써요. 하지만 그럼에도 잘 쓰지 않는 아이가 있다면 여러 모래를 시도하여 냥이가 좋아하는 모래를 찾는 게 방법이겠죠. 세 번째, 주변 사막화. 생각만 해도 끔찍한 주변 사막화인데요. 여기저기 온통 튀어 사막을 연상케 한다는 주변에 매트를 깔아준다면 사막화를 방지할 수 있어요. 큰 화장실에 쓰신다면 큰 매트를 쓰시는 게 좋을 거고요. 앞에 발판이 있다면 나올 때 살짝 모래를 털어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네 번째, 갈라지는 발바닥. 귀여운 모찌모찌 핑크빛 젤리 발바닥이 갈라진다니 대박이죠. 우리 냥님의 발바닥이 갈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좋은 모래는 물론이고 고양이 전용밤이나 에센스를 발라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다섯 번째, 분리배출. 변기에 버려도 되는 두부모래와 펠렛모래와는 다르게 벤토나이트는 변기에 버릴 시 막힐 위험이 있답니다. 그래서 봉지에 넣을 때 터지지 않도록 이, 삼중으로 잘 묶어 냄새를 차단하고 모래가 새어나오는 걸 방지한 후에 일반 쓰레기에 잘 버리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응고형 모래. 두 번째, 모래 재질, 선호도 높음. 세 번째, 주변 사막화. 네 번째, 갈라지는 발바닥. 다섯 번째, 분리배출.
집사야, 화장실 좋다.
우리 고양님은 청결한 화장실일 때 기뻐하신답니다. 고양이 모래 종류 두 번째, 두부 모래. 변기에 버릴 수 있는 두부 모래 대표적인 특징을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특징 첫 번째, 두부 모래와 마찬가지로 흡수형 모래예요. 특징 두 번째, 변기에 처리가 가능하여 편리하죠. 이 역시 두부 모래와 마찬가지예요. 특징 세 번째, 보호자가 편하답니다. 고양이 모래 종류 세 번째, 펠렛 모래. 변기에 버릴 수 있는 펠렛 모래의 대표적인 특징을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특징 첫 번째, 두부 모래와 마찬가지로 흡수형 모래예요. 특징 두 번째, 변기에 처리가 가능하여 편리하죠. 이 역시 두부 모래와 마찬가지예요. 특징 세 번째, 친환경적이랍니다. 특징 네 번째, 비교적 저가라서 부담이 덜 되니 집사는 좋죠. 특징 다섯 번째, 냄새가 강하고 사막화 위험이 있어요. 고양이 모래 종류 네 번째, 제올라이트 모래. 패드와 함께 사용하는 모래인 제올라이트의 대표적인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특징 첫 번째, 통과형 모래예요. 특징 두 번째, 전용 모래와 소변 패드를 같이 사용해야 한답니다.
나는 화장실 더러우면 다른 곳을 찾는다옹. 내가 원하는 좋은 모래를 찾아달라옹.
고양이 모래 종류 다섯 번째, 기타 모래. 생각보다 고양이 모래 종류가 많아 당황하셨어요? 마지막 기타 모래까지 짚고 가실게요. 기타 모래로는 실리카겔, 홍화씨를 꼽을 수 있겠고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양이가 제일 선호하는 벤토나이트 위주로 길게 설명하였고요. 나머지는 간단히 보고 넘어갔는데요. 고르기 어렵다면 벤토나이트 사용을 추천하고 다른 제품들은 차차 써보시길 바래요. 이상 오늘의 고양이 모래편은 여기서 마칠게요.